안녕하세요. 대만에 살고 있는 대만 주재원입니다. 자전거업계 전세계 매출 1위, 점유율 1위, 판매 대수 1위인 대만 자전거 회사인 자이언트에서 에어로 모델인 프로펠 라인 2023년 신형을 발표했는데요. 가격이 2022년 모델 대비 대략 10에서 15% 정도 인상되었습니다. 2023년 신규 모델들 가격을 알아보고요. 대만과 한국의 출시 가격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한국 가격이 단순히 환율로만 책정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확인해보고 모델별로 어디서 사는 게 더 유리한지도 알아보겠습니다. 카본 프레임에 시마노 105 구동계 알루미늄 휠셋 구성인 프로펠 어드밴스 2 모델입니다. 한국 출시 가격은 363만원, 대만은 346만 7,200원입니다. 다음은 프로펠 어드밴스 1입니다. 어드밴스 2와 동일한 카본 프레임에 스램 라이벌 전동 구동계와 카본 휠 구성입니다. 가격은 한국 620만원, 대만 563만 2천원에 출시하였습니다. 다음은 프로펠 시리즈 상급 라인인 어드밴스드 프로 제로 DI2입니다. 울테그라 DI2 구동계와 SLR1 카본 휠셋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한국 745만원, 대만 783만 2천원으로 출시되었는데요. 유일하게 대만 가격보다 낮게 한국에 출시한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한국에서 승부수를 던진 느낌이 드네요. 이 무게에 이 구성이면 가성비 측면에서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음은 최상급 SL 등급입니다. SL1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끝판왕 SL0 모델의 카본 프레임과 카본 휠 Cadex 50 울트라까지 동일한 구성이지만 구동계가 스램 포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한국 1200만원, 대만 1047만 2천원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이 모델부터 1000만원이 넘어버리네요. 마지막으로 끝판왕 SL0 모델입니다. 끝판왕답게 50mm 휠을 장착하고도 무게가 6.8kg 정도입니다. 에어로 모델인 만큼 평지에서도 우수한 항속성을 기대하게 되며 웬만한 올라운드 자전거보다 가볍기 때문에 uphill에서도 우수한 성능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격은 한국 1500만원, 대만 1399만 2천원으로 출시되었습니다. 가격이 정말 장난 아니네요.
이렇게 새로 출시한 자이언트 프로펠 2023년 모델들 가격을 알아보고 대만 가격과 비교해 보았는데요. 자전거 가격이 정말 많이 올랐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도 프로 제로 Di2 모델이 대만 출시가보다도 한국이 낮은 가격이다 보니 그나마 가성비가 좋은 모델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대만에 사는 대만 주재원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